안녕하세요, 내추럴빌더 김광우입니다. 프로그램에 보면 벤치프레스 전에 shrug나 와이레이즈가 들어가 있죠. 왜 벤치프레스 전에 이런 승모근 운동들을 해야 할까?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와이레이즈는 하부 승모근을 타겟으로 하고 shrug는 상부 승모근을 타겟으로 하는 운동입니다. 자, 수평밀기 운동들, 특히 벤치프레스를 잘하는 데 있어 어깨 복합체 주변 근육에서 후인, 후방경사 이 두 가지가 기능이 매우 중요해요. 승모근의 후인 기능과 후방경사의 기능을 와이레이즈와 shrug로 증진시켜서 벤치프레스와 더불어 다른 운동들을 수행을 할 때 더 안전하고 높은 퍼포먼스를 발휘하기 위해 선긴장 운동으로서 이 두 가지 운동을 진행을 하고 본 운동인 벤치프레스, 스쿼트, 데드리프트 등을 들어가는 겁니다. 쉽게 얘기하면 본 운동들을 더 안정적으로 하게끔 도와줘요. 이 운동들은 주목적이 엄청난 근비대나 비약적인 근력 향상이 아니고 기능의 회복 또는 손실의 방지를 위해 진행하는 운동들이라서 반동을 쓰거나 무게 욕심을 내시지 마시고 static하게 진행하는 게 좋아요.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좋은 자세로 메인 운동 전에 보조 운동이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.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. 되게 간단해요. 등을 완전히 수평 또는 수평면에서 십에서 이십 도 정도만 들어준 자세를 만든다. 양팔을 Y자 모양을 만들어준다. 엎드린 자세에서 등의 긴장이 완전히 풀리기 전까지 내렸다가 양쪽 위팔이 귀보다 위로 올라오는 최대 범위까지 올려준다. 속도는 신장성 수축 시 이 초, 단축성 수축 시 일 초. 사레레 할 때 덤벨 던지지 말고 팔꿈치를 들려고 노력을 해라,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? 덤벨에 집중해서 덤벨을 이동하려고 하지 마시고 날개뼈의 가동에 집중하면서 운동을 진행해야 합니다. 하고 나서 하부 승모근 쪽에 힘이 전달된 게 느껴져야 돼요. 반동 쓰면서 하지 마시고요.
다음 굿모닝 익스텐션. 웨이트 트레이닝이 현대화되면서 멸종된 운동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굿모닝 익스텐션이에요. 개인적으로 정말 안타깝습니다. 잘하면 정말 좋은 운동인데 이게 잘하기 힘들어서 기피하다 보니 사라진 것 같아요. 물론 잘못하면 부상 위험도 높은 운동인 거 맞습니다만 우리 좀 다르게 생각해보자고요. 벤치프레스 좋은 운동이죠. 근데 하다가 잘못하면 죽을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운동인 건 마찬가지입니다. 굿모닝도 마찬가지고 다른 운동들도 이건 마찬가지죠. 운동은 죄가 없어요. 잘못하는 게 문제인 거지. 자, 그래서 멸종된 굿모닝을 굳이 왜 해야 하는가? 굿모닝의 움직임이 뭐랑 흡사하죠? 스쿼트 바닥 자세에서 치고 올라올 때 나오는 움직임, 그리고 데드리프트 치고 올라올 때 움직임과 흡사하죠. 굿모닝이 세지면 당연히 데드리프트나 스쿼트 바닥 자세에서의 안정성, 움직임이 강화되겠죠. 기능 강화 이점도 있지만 엉덩이와 햄스트링을 훈련하기에도 매우 좋은 운동이에요. 그래서 굿모닝 하는 겁니다. 좋은 운동이라고 강조하는 것도 이 때문이고요. 굿모닝 하실 때 엉덩이와 햄스트링이 잘 쓰이고 있는지 imaging하면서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동작 설명드릴게요. 바벨을 low bar 스쿼트 견착 위치에 견착시킵니다. 유연성 때문에 불편하다면 하이 바보다는 낮은 위치에 견착하세요. 견착을 하이 바 위치 혹은 목뼈에 가깝게 하면 숙인 동작에서 바벨 무게에 목뼈가 눌려버려요. 꼭 로우 바 위치 안되면 하이 바보다는 낮게 견착하십시오. 그 후 상체를 견고하게 만들어야 돼요. 힘이 어디 한 군데 빠져있는 게 아니라 siege tank mode 박듯 단단하게 shoulder packing, upright, neck packing을 강력하게 발동해야 돼요. 그 다음 하지를 고정하고 스쿼트 할 때나 데드 할 때처럼 복압을 유지한 상태로 고관절의 움직임을 통해 상체를 천천히 숙였다가 일어납니다. 움직임은 허리의 아치가 허락하는 범위까지만 움직이시고요. 최대한 엉덩이를 뒤로 쭉 빼려고 해야 되고 정강이뼈는 수직을 유지하도록 합니다. 코어의 힘이 풀리면 상체의 안정성이 떨어지니까 특히 복압에 집중하시고요. 완수하는 것만 신경 쓰시다가는 자세가 불안정해지면 부상당할 수 있어요. 힘이 풀린다 혹은 상체가 견고하게 유지되지 않으면 해당 세트를 종료하십시오. 집중해서 올바른 자세로 끝내도록 해야 돼요.
잘 보셨나요? 많은 분들이 다른 건 알겠는데 이 두 개는 생소하다, 잘 모르겠다고 하셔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지금 직장인들을 위한 주 사 일 프로그램도 제작 중이고 곧 올려드릴 거예요. 거기는 종목이 딱 정해진 게 아니라 대체할 수 있는 운동들로 들어가 있을 겁니다. 너무 빡세지 않게, 뭐 그렇다고 본질을 놓치지 않게끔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. 촬영 스케줄을 이틀에 한 번으로 잡아뒀어요. 찍을 것들 정리를 해보니까 서른 개가 넘더라고요. 자, 부지런히 찍어서 양질의 정보들, 재밌는 것들 자주 많이 올리겠습니다. 궁금하신 건 댓글로 많이들 달아주세요. 항상 똑똑하고 건강하게 운동합시다. 김광호였습니다.